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은 자신의 심판의 의지를 결코 꺾지 않으십니다. 본문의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에게 이제 술잔을 전달해야 하는데요. 이 예레미야가 받은 술잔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결코 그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제 그것을 마신 자들은 비틀거리면서 자신의 몸조차 가눌 수 없는 심판을 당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앞서 예레미야 16장 7절에서 죽은 자를 위해 위로의 잔을 줄 자가 없다고 선포했습니다. 예레미야 16장 7절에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사야 선지자도 진노의 잔을 마시는 이스라엘을 기술했습니다. 이사야는 예루살렘이 마시는 진노의 잔을 이 포로 사건과 연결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 진노의 잔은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만 마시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도 모두 그것을 마실 것이고 북쪽에서 온 이 예루살렘의 대적자들조차 그것을 마셔야 한다고 오늘 본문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먼저는 먼저 된 자들, 그러니까 지도자들의 무거운 책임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유다 그리고 그 모든 주변 나라들까지 심판을 하시는데요. 거기에는 순서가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예루살렘과 유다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게 한다는 것입니다. 17절과 18절을 보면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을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니라. 분명히 하나님은 17절에 모든 나라로 하나님의 그 진노의 잔, 심판의 잔을 마시게 하실 것이라고 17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나라를 동시에 마시게 하신다거나 혹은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혹은 멸망시켰던 이 적대국들을 이렇게 먼저 심판을 하시지 않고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을 먼저 심판하셨고 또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 가운데에서도 그 왕들과 고관들을 먼저 마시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의 성에서부터 먼저 시작되었고 그 중에서도 백성보다 지도자들에게 먼저 시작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 중에서도 알면서도 복종하지 않은 자들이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더 먼저 순종해야 할 지도자들에게 더 큰 책임을 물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3장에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비판하시는데요. 제가 수요 예배 때였나요? 이전에도 한번 나눴었는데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했고 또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했던 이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신 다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23장 8절에서 12절인데요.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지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직분, 또 교회 안에서의 직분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다양한 직업과 은사와 그 다양한 직업과 은사에는 소위 말해서 세상에서 높은 자리, 세상에서 부요한 자리, 세상에서 인기 있는 자리, 그건 역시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자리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특별히 잘나서, 내가 특별히 능력이 많아서, 내가 특별히 다른 사람들보다 탁월해서 그 자리에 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불러다 그 자리에 앉혀 놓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여러분 멘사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멘사는 IQ 150이 넘는 전 세계인들이 모인 그런 단체, 그런 IQ 150이 넘는 사람들만 모인 그 회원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IQ 150 상상이나 가십니까?
근데 그 IQ 150이 넘는 사람들이, 소위 말해서 천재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모든 부와 권력과 인기에 그 자리에 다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멘사 회원이신 분들을 한때 개인적으로 알고 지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러더라고요. 멘사 회원이라고, 그분이 대학 교수시거든요. 멘사 회원이라고 해서 모두 다 정말로 세상에서 좋은 직업 가지고 사는 거 아니다. 근데 멘사 회원인데 짜장면 배달부도 있고, 멘사 회원인데 그 노가다판에서 막노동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런 택배 기사로 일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다는 거예요. 능력이 탁월해서 그 자리에 앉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불러다 그 자리에 세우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직분은 부르심의 모양만 다르고 오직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교회 안에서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또 저와 여러분을 세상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다양한 직업과 직종과 사회적인 지위를 따라 부르셨다는 것이에요. 오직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고 오직 우리의 선생과 지도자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자들, 그러니까 먼저 부르심을 받은 자들, 하나님을 더 일찍 알게 된 자들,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은 자들, 소위 지도자들은 오늘 본문에 방금 마태복음 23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중에 큰 자는, 더 많이 은혜를 받은 자는, 지도자로 세움을 받은 자는 더 많은 은사와 달란트와 어떤 능력과 재능을 받는 자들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정말로 본이 되어야 하는 자들이, 본이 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더 큰 책임과 더 큰 책임이 있기에 더 큰 하나님의 은혜도 받았지만 그 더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도 더 먼저 받고 무겁게 받는다는 거예요. 본문이 또 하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유다만 심판하지 않으셨고 열방을 다 심판하셨습니다. 그래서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입증하실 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를 끊임없이 넘보았던 애굽과 우스, 블레셋의 네 도시, 유다 동쪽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유다 서쪽의 두로와 시돈, 유다 북쪽으로 추측되는 드단과 데만과 부스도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범한 죄를 용서하지 않으심으로써 하나님이 모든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 되신다는 것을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제도 나누었지만 이 세삭 왕으로 언급되는 바벨론도 진노의 잔을, 가장 강대국 중에 하나였던 이 바벨론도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로써 하나님은 아주 작은 나라 유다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내실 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대인들에게는 신관, 그러니까 신을 바라보는 그들의 어떤 신관점, 신관이 있었는데 민족마다 그리고 지역마다 다스리는 신이 다르다고 믿었어요. 민족마다 민족의 신이 있고 지역마다 지역의 신이 다르다고 믿었다는 거예요. 사실 지금도 그 영향은 고스란히 남아 있어서 어떤 나라에 가면 지역마다 또 나라 안에 민족이 다양하잖아요. 그 민족마다 섬기는 신이 다른 것을 우리는 종종 어떤 TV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 민족 혹은 지역마다 신이 달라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도 그 영향을 고스란히 받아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러니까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고, 더 나아가서 광야 생활 가운데 그들을 인도하고 보호하셨기 때문에 광야의 신이라는 인식이 고대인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조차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더욱 쉽게 우상 숭배를 하게 되었던 영향도 이 고대인들의 신관의 영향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을 다스리는 신을 섬겨야 한다는 거죠. 단지 그들이 풍요의 신이고 재물의 신이기 때문에 그들의 탐욕과 그들 안에 있는 그 육신의 본성을 따라서 세상에서 재물과 풍요를 누리고 싶어서 꼭 거기에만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원인이 있었던 게 아니라 고대의 어떤 신관의 영향을 그들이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신앙은 오늘날 성도들의 삶의 모습에서도 발견이 됩니다. 여러분, 그런 어떤 모습이 그런 모습일까요? 하나님은 교회에서만 하나님인 거예요. 주일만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교회에서만 섬기는 거예요. 세상을 나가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세상을 섬겨요. 세상이 요구하는 것을 따라가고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방식을 따라갑니다. 주일만 하나님을 섬겨요. 그리고 월화수목 금 토요일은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의 방식을 따라가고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만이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학교와 우리가 밟는 모든 땅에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주일에서만, 교회에서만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은 모든 날에 하나님이에요. 주일에 하나님만이 아니라 월화수목 금토 주일까지 모든 날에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일만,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모든 곳에서, 모든 땅에서, 모든 날에 우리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는 교회에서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모든 장소에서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주일만 드리는 게 아니고 모든 날에 드리는 거예요. 찬양은 주일 이 예배당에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곳에서 모든 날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모든 날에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모든 땅의 하나님이시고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시고 모든 나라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끝으로 하나님은 약소국이건 강대국이건 예외 없이 심판을 하시는데요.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강하고 부하고 높은 것을 두려워하거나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대상은 이스라엘만이 아니었고 모든 열방이었습니다. 그 가운데는 당시 이 고대 근동 지역의 패권을 가지고 다투었던 애굽과 바벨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대로부터 문명의 발상지에 세워진 애굽, 그리고 이 바벨론, 고대의 강대국들이었죠. 그러니까 그 주변의 약소국들은 그 강대국들을 너무너무 부러워했습니다. 나도 바벨론의 시민이 되었으면, 나도 애굽의 시민이 되었으면, 좀 더 역사가 흐르면 나도 예수님 때에는 로마의 시민이 되었으면, 너도 나도 로마 시민권을 얻으려고 얼마나 그렇게 노력을 했고 로마 시민권자들을 부러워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뭘 말하는 겁니까? 그 강대해 보이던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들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거나 예수를 믿는 성도들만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은 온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들이 복을 받는 모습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그들이 심판을 받는 모습을 통해서도 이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딱 심판하시고 끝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기만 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 이스라엘만 심판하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를 심판하셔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탐욕과 음행의 잔에 취해 살던 열방이 이제는 하나님에 의해 마시고 취하고 토하고 엎드러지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그 어떤 강대한 민족과 나라도 그 잔을 거부할 수 없고 한번 엎드러지면 일어나는 것이 허락되지가 않아요. 철저한 심판이고 예외가 없는 심판이었습니다. 한때 대한민국에는 미국 이민 열풍이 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세상 많은 후진국이나 또 후진국뿐만 아니라 잘 사는 나라들에서조차 대한민국에 귀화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우리는 한때 그런 강대국을 부러워했었고 지금은 많은 나라들로부터 부러움을 받는 나라 중에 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돈 많은 사람을 부러워하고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 부러워하고 인기 많은 사람 부러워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 부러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나라와 민족과 그 어떤 지도자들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직 소망은 하나님께만 두셔야 한다는 거예요. 강대한 나라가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없어요. 강대한 민족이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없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유명한 자들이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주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돈이 없는 것 때문에, 그래서 돈 많은 사람 때문에 낙심하고 권력 가진 자들 때문에 낙심하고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 때문에 낙심한 사람들이 많아요. 성경은, 아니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42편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네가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 두시고 정말로 모든 민족의 하나님 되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복된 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